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묵고 있습니다. 이렇게 묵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것도 속곡기를 해가지고 번질 수도 있고요. 야, 아, 이거 아주 무성합니다. 야, 시청자 여러분. 자, 노루무션이 어, 우리 시청자들에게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허락을 받고 들어와 봤습니다. 이거는 무슨, 아, 이게, 이야, 이게 목련인데 자목련이네요. 목련인데 아직도 목련이 피고 있습니다. 나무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 목련나무가. 야, 근데 제각인데 사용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그냥 폐허가 됐네요. 아주 이것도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 신씨라는데요. 아주 그 당시는 아주 재력가고 잘 살았던 모양입니다. 이런 제각까지 가지고 있을 정도면은 그 신씨 종친이 아주 이곳 마을에서는 어, 좀, 어, 말빨이 있었던 분들 같아요. 아, 한번 볼까요? 밑에도 이렇게, 어, 돌을 놓고 이렇게 했네요. 이 돌도 한 백 년이 넘었겠죠, 그죠? 뭐. 아, 뒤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음, 이것도 아궁이도 이렇게 불러놓은 것도 있고요. 음, 아, 뒤는 창은 없네요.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는, 어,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고요. 네. 이야, 한번 볼까요? 이야, 아주 대단합니다. 이야, 그 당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도 붙어 있네요. 아, 예. 하, 참 아쉽습니다. 이런 게 다 이렇게 그냥 방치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음, 예, 방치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아쉬움이 크네요. 어, 제가 안에도 들어와 봤는데요. 어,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음, 여기도 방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어, 제각이라고 하기에는 어, 지금 사람이 들어와서 어, 리모델링을 하고 살아도 될 법한 그런 지금 어, 상황입니다. 아주 집도 그런 대로 어, 아주 잘 목재도 잘 짜여져 있고요. 야, 이 관리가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돼버렸네요. 그죠? 음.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어, 내려다보는 전경입니다. 전경인데요. 앞에 이렇게 다 지금 마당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아주 대단합니다. 이야, 음, 저 우리 어르신이 또 쪽으로 오시는데 어르신한테 몇 마디 좀 이제 쭉 봐도 되겠네요. 우리 어르신이 저 때문에 오늘 하시던 일, 일도 못 하시고, 아이고, 우리 어르신 저 때문에 하시던 일도 못 하시고 그러시네요. 아이고, 여기 아주, 야, 이 집이 이게 누각이라고, 누, 누각이라고요, 이게 정각?
아니, 추원제라고, 민중추원이라고 뭐, 노노에 있는데, 그래, 그 먼 조상을 추모하는 집을 갖다가 추원제라 합니다.
예, 예, 네, 예.
아, 그 한 오 년 후에 숨지시고,
아, 이게 한 칠십 년이 넘은 목련나무네요. 그래, 꽃이 지금도 피고 있어요. 꽃이 지금도 핍니다, 목련이.
예, 예, 피요.
야, 근데 우-, 저희 집에도 목련이 있는데 목련 진 지가 오래됐거든요.
예,
초봄에 목련꽃 피었다가 지잖아요.
예.
근데 지금 여름이 다 돼 가는데 지금 목련이 저희 꽃이 피어 있거든요. 야, 예, 시청자 여러분, 지금 유월, 오늘이 유월 지금 육, 육 일 현충일이거든요.
뭐, 몇 개 있어요?
근데 이 목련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아직. 이, 저는 이 유월 달에 목련이 이렇게 피어 있는 거는, 어, 저 평생 처음 봤거든요.
예,
이야, 나무가 오래돼서 그런지 목련도 아주 대단합니다. 이야, 우리 어르신은 이제 여기서 나와서 여기서 평생을 그냥 사시고, 그죠?
예.
야, 구십 평생을 그냥 여기서 사시고, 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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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에 대한 거는 다 전설은 다 아시겠네요, 속속들이, 그죠?
뭐, 대강, 대강 압니다.
아. <laughs> 또 옛날에 아버지한테 들은 이야기도 있을 거고, 할아버지한테 또 들으신 이야기도 있을 거고, 그죠? 야, 어, 육이오, 육이오 동란을 우리 어르신은 겪었겠네요, 그죠?
뭐, 왜 그, 어,
육이오가 여기 사시면서 겪었습니까?
예, 여, 여, 그, 아, 이게, 어, 때에 여기 인민군이 한 삼백 명이 들어왔어요.
네. 아, 여기도 인민군이 들어왔었어요?
저, 그, 독일에 해가지고, 해가지고, 뭐, 영해 해가지고, 또, 이래 뭐, 해가지고, 뭐, 신안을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네. 아, 아, 그래요? 그래, 뭐 큰 피해는 없었습니까?
들어와, 그래가지고, 그, 어, 납치가 돼가지고,
아, 납치도 되고.
아, 식탄, 그, 뭐, 그, 죽가자 하대.
예.
그, 안 가면 뭐, 뭐, 그, 뭐, 죽게, 그, 뭐, 그, 그, 저, 저, 프랑스로 갔어요.
어, 죽일 거고.
가가지고, 원전, 그, 예?
아, 원전까지 가셨구나. 원전.
원전, 그, 그 가가지고, 황정, 그, 제 꼭대기에, 그거 뭐, 그 인민군, 그, 그거는 말이야, 기관총, 총인데 수중기라 해요.
예. 음.
그, 저, 아, 거기서 붙들려가지고, 저, 진보 우에, 아, 그거, 아, 그 어디고?
이밤.
아니, 아니래요. 진보 우에, 황정놈에,
아, 황장제 지나가지고, 예.
예, 그, 그 놈에, 아이고,
그가 원전 아닙니까? 아, 아, 원전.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고, 뭐이라. 방전.
아, 방전. 예, 예.
아, 방전 우에.
예, 예.
아, 그거들어 뭐, 지원투가 붙어가지고.
아, 아, 그때 어르신도 그러면 몇 살쯤 됐습니까? 그 당시 어르신이? 지금
아, 그때, 아, 스물,
한 열, 그렇게 한 스무, 이십 대 한 초반 정도 됐겠네요. 그죠?
예, 스물한 살인가 두 살인가.
아유, 그러면, 아,
있다 보니 납치가 돼가지고, 삼 년을, 그거, 저, 그 창수, 노마하는데 붙들려가지고, 그 고생하다가, 저 우리 동네 같이 간 사람은, 아, 뭐, 이래도 이래, 뭐, 눈치가 빨라요.
아유,
빨랐는데 요새는 눈치가 안 빨라요.
음, 음,
안 빨라가지고 뭐 안 되는데, 그때는 말이 뭐, 음, 눈치가 빨랐어요. 빨라가지고, 어, 뭐, 까지, 까지, 그때 뭐 한참 뭐, 뭐, 까지, 뭐, 뛰지.
그렇죠.
예, 간다, 가끔 맘 먹고. 이래, 눈을 떠보니까, 이게 뭐, 나래 한 유기세가서 먹는 사람 다 보여요.
아,
아하, 이거 조금 오 분 늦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 만약에 발견되면 내가 말이지, 이거 계속 뭐 간다고 이런 핑계 대려고 하고, 그만마 산, 산 능선을 올라섰다.
네.
까지가 오만원 날아서라고 막 뛰어버렸죠.
아, 그냥 뛰었구나. 아유, 다행이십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살아서 오셨네요. 그죠?
예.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요 옛날에 어르신들, 그, 저 아버님들 요 사실 때는 화전민으로 살았습니까? 여기 다?
아, 아니래.
영양에도 보니까 화전민들이 많이 살았더라고요.
예, 예.
예, 여기는 화전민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마을이 형성돼서 살았던 데네.
예, 예,
그죠? 어, 여기는 그럼 그런 데로 훨씬 옛날에는 조금 그런 데로 사람 살기가 괜찮은 지역이었던가 봐요.
예.
아유,
뭐, 뭐, 이거, 이거 세대지요.
예, 그렇죠. 저, 저는 육이오 이후 세대입니다. 주왕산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주왕산이 다 보이네요. 어, 내일 비가 온다 하니까 그런지, 어, 연무가 끼어가지고 뿌옇게 보입니다.